응.
친구들 잠시만요. 친구들 오늘도 제 채널
응. 야, 근데 너무 너무 높긴 하다.
어, 어 좋은 줄 알았나?
너무 높아. 야, 야, 아빠도 쿠션 깔아야 될 것 같아.
엉덩이에 쿠션이라도 깔고 와.
응.
체육관 푸지도 않았는데 자기 혼자 앉아도 돼?
띠.
어, 상관없어.
어, 광고 아닙니다.
이기적이고. <laughs> 광고 아니래.
광고 아니야?
광고.
어, 광고 아닙니다, 진짜.
우리 또 사장님이 서비스로 스프라이트 챙겨주셨네.
어, 광고 아닙니다.
역시 우리 사장님. 단골이다 보니까
오, 뜨드, 띠.
스프라이트 챙겨주신 사장님. 알잖아, 지호야. 아빠 이 정도 되는 거.
왜, 아, 그,
되는 거 알지? 먹어주는 거 알지?
아니요. 몰라요.
야, 의자가 나도 의자가 필요한 것 같은데?
진짜, 아, 진짜.
음,
음.
맛있다.
아니, 아들 안 주고 아빠만 혼자 먹는 거?
음,
아, 짬뽕 진짜 맛있겠다.
어, 아니, 탕수육이랑 먹으면 맛있어.
아, 맛있다. 짜장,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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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 짬뽕 나.
짜장 소스 너무 줄고.
개 같아. 장금자.
개 같다고? 아빠?
아니, 장금자. 장금자 같다고. 왜?
난 또 멍멍이 같다는 줄.
음, 맛있다.
아들,
탕수육,
아들은, 아들은 주지도 않고 자기만 먹네?
아, 진짜.
탕수육. 저는 찍먹파입니다. 저 지금 한마디도 안 하고 먹을게요, 이제. 오늘 컨셉은 한마디도 안 하는 컨셉. 만약에 말한다? 뿌추파치 펀치 맞기. 말하지 말고 먹어, 알았지, 오늘? 말하는 사람 딱밥 맞는 거야.
부주파쭈.
아, 말하는 사람 한 10초간 못 먹는 걸로. 알았어? 말하지 마, 이제 시작.
어, 근데 자기가 10초 세는 거야.
응.
엄마 밴드 떼버렸어. 구겼어.
잘했다.
맛있다.
말했다.
어?
10초 못 먹기.
저거 삼키고 나서 10초.
어.
음.
아, 어렵다.
어, 세 번, 어, 두 번 또 말했다.
아빠 건 엄마가 먹어야겠다. 어차피 아빠 못 먹을 듯.
야, 어렵다.
어, 아빠 또 말했다.
아빠 먹지 말라 그래. 음식 뺏어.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부터 할게.
어, 또 말했.
음식 뺏어.
알겠어.
지금부터 안내 방송하고. 근데 쿠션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아, 아빠 빨리 10초.
책을 놔, 책.
엄마 내 책 누지 마, 근데.
음.
내 책은 누지 마.
음.
너 결국 일어나서 먹냐? 불편해? 재호야? 좀 불편해? 어떡하냐? 그러면은 살짝만
음.
당겨줄게. 괜찮겠어? 먹어. 야, 이거 거의 서서 먹는 느낌이야, 지금. 잠깐만, 저 이제부터 저희 오늘 컨셉은
왜 이쪽으로 쏠려 있어, 니네 근데?
괜찮아. 말 한마디도 어, 아, 잠깐만, 지금부터 시작할게.
아빠 10초 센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중국 음식 먹기. 오늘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먹을 거예요. 말하는 사람 10초간 못 먹는 걸로. 말 한마디 할 때마다 10초간 못 먹는 걸로. 준비 시작.
아빠 아까 말했 아니 아빠 아까 말했으니까 10초 기다려 먹지 마.
알았어.
10, 9, 8, 7, 6, 5, 4, 3, 2, 1, 0, 땡. 무슨 10초 너무 이거 다 삼키고 삼키고 아, 웃겨서 걸렸습니다.
여보, 오늘 누가 자기 못생겼다 그랬다며? 자기처럼 진짜 못생, 못생겼다 하던데? 오늘 얼굴 왜 이렇게 늙어 보이냐고. 오늘, 오늘 자기 40대 중반이라는 말 들었다며. 어! 했다! 했다! 내가라고 했어. 스탑! 스탑. 채호야, 아빠 말,
아니야 엄마. 형 내가 진짜야?
내가라고 했어. 응.
엄청 작게?
아, 어.
그럼 우리 둘 다 10초 참자.
뭐야. 그래.
10.
아니, 아빠 지금 먹고 있잖아. 저거 다 먹고 나서 10초 해야지.
음.
다 불었다. <laughs> 그냥 먹어. 아빠만 말하지 말라 그래, 그냥. 아빠 말 안 하니까 되게 조용하고 좋다, 그지?
음.
봐, 와 했잖아. 들었지? 봐봐, 저거 봐.
또 했네? 와. 아빠, 아빠, 어, 아빠 20초 참아야 돼. 난 10초. 아빠 다 먹었어? 아빠 다 먹었어? 다 먹었냐고? 어, 그럼 내가 10, 먼저 10초 셀게.
아니, 내 아빠가 먼저 10초 세줘. 남색.
야, 10도 세기 전에 단무지 좀 주라.
나머지? 내가 줄게.
우리 단무지 안 먹지?
먹을 건데?
그래?
응.
엄마 좀 많이 줘. 아, 한 개만.
와, 야, 취소, 취소.
절반, 절반. 크게 집어, 크게.
말하고 먹어. 말 안 하고 어떻게 먹냐?
아, 안 돼.
안 돼. 아빠 먹지 마. 10.
말 안 하고 먹자, 제발.
아니, 20초, 20.
그래.
말 안 하고 먹자.
아빠 20초.
말하고 먹자.
어, 아, 싫어.
빨리 단무지 좀 줘, 일단.
싫어.
단무지.
말하고 먹자, 제발.
단무지 좀 많이 줘.
싫다고.
아,
이거 도저히 말 안 하고 못 먹겠어. 안 되겠어.
안 돼. 20초 센다. 1, 2, 아! 아빠 먹을 수 없다니까!
아우. 야, 아빠는
음, 음. 그냥 맛있게 먹자, 말하면서. 알았지?
아, 알겠어.
아들 많이 먹어.
응. 많이 먹어?
어. 근데 이거, 어, 뭐, 어, 못 성공한 성공을, 이거 제가 퀴즈 낸 거 못 성공할 수도 있겠는데요?
아, 너무 맛있다.
네.
이 집이 짜장면도 맛있는데, 짬뽕도 맛있는데, 탕수육이 진짜 맛있다. 소스가 너무 맛있고, 그리고 탕수육이 이게 너무 잘 튀기셨어. 너무 맛있게 튀기셔. 음, 찹쌀이야, 찹쌀. 찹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서비스로 또 스프라이트 주셨으니까 먹어야지. 마음을 담아 주신 거는 안 먹으면 예의가 아닌 거니까 먹을게요. 여긴 탄산 끊고 있기는 한데. 맛있지, 진아? 와, 맛있다.
남아메리카 송화 수도는?
남아메리카 숭화국?
아니, 남, 어, 남아메리카 공화국, 어, 어, 수도,
케이프타운.
어?
케이프타운 아니야?
케이프타운?
응.
그게 뭐야?
아닌가? <laughs> 저희도
저 구구단 알아요.
다른 먹방 BJ들처럼 상에 올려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어떠세요?
BJ?
네. 걔, 그분들 다 BJ지 뭐.
유튜버.
스트리머인가? 오케이, 스트리머.
유튜버는 스트리, 스트리머라 그래?
요즘 막 스트리머라고 하던데? 온라인 컨텐츠 창작자 막.
그 보령팜 콘텐츠 있죠? 그 보령팜 콘텐츠에서
네?
보령팜 콘텐츠에서 거기 수영장 거기 라면 먹고 거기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버그 발견됐어요.
버그?
어 진짜요?
아, 그래요?
응. 내가 다 고쳐야 돼. 내가 최후 채널이니까 다 고쳐야 돼. 그걸.
무슨 버그요?
어 아빠.
찍먹.
어 거기서 라면 먹었잖아. 거기서 남긴 적 있, 어 남긴 적 있잖아.
응.
거기서 내가 라면 남겼잖아.
근데?
그런데 어 빠르게 편집할 수 있는 거가 맞아?
응.
아니 어떻게 라면을 엄청 빨리 먹이 먹기 먹어?
아, 그거 아빠가 빨래 감기에서 편집한 거야.
아, 아 아무튼 어 그건 버그가 아니고
아, 너무 맛있다.
내가 수영장으로 들어갈 땐 들어갈 땐
오늘 국물이 좀 너무
들어갈 땐
국물이 더 맛있어졌, 더 맛있게 하셨네. 아주 진하게 하셨네, 국물을. 원래 되게 맑았는데 좀 진하시네, 오늘.
거기 물고기 거기 가짜 물고기 잡는 곳 있었잖아.
음.
거기서
닭광이 또 빠지면 안 되지, 닭광.
아빠 그 버, 그 처리해 줄 수 없어 그 버그?
바르바시로 먹고 있네.
아빠 그 버그 막아줄 수 없어? 뭐?
응, 막아줄 수 없어.
아 그럼 버그가 하나 있다는 거네.
응.
아
재호가 처리해봐. 알았지?
내가 처리하려면
응. 응. 돈이 들어?
어?
돈이 좀 들어? 아, 진짜 탕수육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여기 탕수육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짜장면, 짜장면, 짜장.
이건 끊어가.
무슨 짜파게티가 개, 아니 무슨 짜장면이 계속 나오냐? 응, 응, 응.
야, 니 거 다 뿌른 거 아니냐, 재호야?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지, 그지?
제발요.
어, 우에.
제발요.
누나.
물티슈로 주세요, 누나.
아빠 트름 때문에 소- 어, 엄마 아빠 트름 때문에 토할 것 같아.
응, 또, 어디다 놨어? 엄마도.
물티슈 좀 빨리 주세요.
어디다 놨는데? 예감으로 덮어놓으면 어떡해, 여보.
엄마, 아빠 트름 때문에.
주세요, 누나.
왜 그걸 물티슈를 보면서 해?
엄마, 엄마, 아빠 트름 때문에 토할 것 같아.
나 보고, 나를 보고 해야지. 응. 엄마도. 얼른 먹어.
으아!
<laughs> 얼른 먹어.
네가 왜 누나야? 내가 오빠인데.
아, 내 속이. 어, 내 속이.
그죠, 여러분?
다음엔 다시는 안 갖다 준다.
아씨, 면 다 먹었네. 밥 좀 말아 먹어야겠다.
아,
밥 좀 가져다 주실 누님.
아, 아,
그니까 밥 말아 먹어야 돼. 국수
음.
국수 해줄까 국수?
곱빼기 시킬걸. 아이.
우리 아까 점심에 국수 해 먹었는데.
아, 내 눈.
밥 좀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누님?
그럼 이거 따라해봐.
응.
아, 내 눈.
공주님.
공주님, 밥 좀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이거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아저씨 같지 않아 너무?
나 아저씨야.
아저씨 맞는데
나 애가 둘이야.
뭐 애 부심 있어?
아니, 나 애가 둘이고 와이프도 있는데 자꾸 나 총각으로 보더라고. 나 그게 너무 싫어. 나 총각으로 보는 거 너무 싫어. 막 학생으로 보고 총각으로 보는 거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자기 정장 입으면 거의 50대로 보여.
밥을 이걸 이렇게 많이 줬냐? 야, 밥을 이렇게 많이 줬어?
어? 나 남기지 마.
이걸 어떻게 안 남겨?
응, 그럼 나 남, 나 줘.
응.
어, 숟가락 있어?
없어요. 채워도 밥 좀 먹을래? <laughs> 왜 저러는 걸까요?
아, 어떡해. 어떡해.
그냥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은 얘기를 해줘.
응.
알았지?
그럼 너도 채우가 잘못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줘.
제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
맨날 그렇게 공격을 해. 이상하다며.
귀여워서 하는, 귀엽다고 하는 소리잖아.
근데 이상하다 그랬잖아.
왜? 왜?
참깨장 먹방이야?
왜?
야, 서서 먹방하는 거 대박이다.
왜? 왜?
이거, 이거 엄청 뜰 것 같아.
웃겨서.
이거 엄청 뜰 것 같아. 너 계속 서서 먹어.
응?
밥 좀 더 주실 분.
공주님.
공주님, 밥 좀 더 주세요.
여신.
아니, 오케이. 얘 그 무슨 있었는데? 아, 선녀라고 불러, 선녀.
제발 부탁드려요.
여전, 여신님, 제발 밥 좀 더 주세요.
아니, 엄마 선녀, 선녀. 선녀.
더 필요한데?
아까 그만큼이 딱 맞았잖아. 내가 딱 몰라?
그러네. 역시, 아.
선녀.
역시 와이프 말이 다 맞고요. 그치, 저희 엄마 말이 다 맞지.
음.
아, 좋다.
코카콜라 대 아빠 국밥.
어, 나 왜 이렇게 땀이 나나 몰라? 땀 나시는 분, 지금. 나밖에 안 나나? 땀? 너무 맛있다.
매운 거 먹어서 땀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맵진 않아. 딱 좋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좋다.
응?
근데 오늘 고구마 안 들어있니?
조심해.
헐.
헐.
오늘 우리 포장도 좀 늦게 주시더니 고구마를 빼먹고 스프라이트를 넣어주셨네. 근데 괜찮아요? 나는 근데 나는 그래. 맛있으면 끝, 그냥 다 용서가 돼. 너무 맛있어. 이런 거 사소한 실수? 음. 너무 맛있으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손님 많았어?
아빠, 오늘 종이에 배웠어.
많, 많진 않았는데.
사랑해.
음, 나도.
사랑해.
응.
아니, 사랑해. 하츄핑 뭐냐고!
아,
아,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한 게 아니고,
어, 어? 맞는데?
맞나?
어.
딱 봐도 아닌데.
사랑해, 새우핑?
아들 왜 안 먹는 거야?
아, 맛있다. 배부르다.
음.
밥도 한 공기 말아 먹었고, 탕수육까지 먹었으니까 배가 부르겠죠? 전 돼지가 아니에요. 강요하지 마세요.
돼지 맞다. 돼지는 내 그치?
누가 강요해?
음.
뭐 또 에게 먹방하면서 그거밖에 못 먹어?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실 거면 보지 마세요.
뭔가?
네? 저희는 그냥 우리 가족의 이 단란한 가족의 소소한 일상, 응?
왜 저래?
그냥 밥 먹으면서 심심하니까 앞에다 카메라 놓고 찍어대는 거니까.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않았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뭐 구독자가 5천이 넘어가대요.
갑자기 누구랑 싸우는 거야?
그래서 그냥 뭐 어 그럼 좀만 더 조금만 더 본격적 본격적으로 해볼까 해가지고 하는 거지. 우리가 뭐 푸드파이터도 아니고 무슨
최고라고 한 사람은 와 진짜 미친 거예요.
푸드파이터도 아니고요. 그냥 맛있게 적당하게 적당히 배부르게 그냥 먹어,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뭐 그런 댓글은 없었지만 다행히도 아기가 있어가지고 댓글은 그래도 심하게 안 다시더, 안 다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한데요. 앞으로 또 뭐 맛있는 거 뭐 먹지 이제? 재호야 우리 내일 집밥 먹기로 했나? 음.
아무도 뭐라고 안 해도 혼자.
아, 아, 야. 아, 뭐야 이거. 아, 씨. 혼자 발끈.
아빠 때문에.
야 이제 이것만 먹고 그만 먹어야겠다. 너무 배부르다. 아.
아 나도 이것만 먹고 그만 먹어야겠다.
재호 넌 더 먹어.
아 아니 짜장면 다 먹을 거야 탱수육이랑.
빨리 먹어 아들아 그니까.
어.
어, 어.
아들은 말하지 말고 먹어야겠어.
그러니까.
왜?
말은 아빠가 할 테니까 넌 먹어.
그럼 아빠도 말하지 않게 나도 말 안 하니까.
그치?
응 왜?
여보, 자기 진짜 음료수 먹지 마.
응.
그렇게 계속 트름하고 계속 밥 먹으면서 방구 끼고 트름하고 이러는 거 문제 있는 거래 속에.
음.
방구를 안 끼는데 방구는?
트름도.
탄산 먹었는데 트름이 안 나온 사람이 있어? 추성훈 형님도 탄산 먹고 탄산 못 참아. 트름 못 참아. 에?
맨날 싸우자는 말투로
재밌잖아. 아 여러분 저 더 이상 못 먹겠어요.
계속 먹겠어요.
뭐 저 뭐 제가 푸드파이터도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그냥 그만할게요.
아빠는.
네.
짬뽕 한 그릇에다가 밥까지 말아먹으면 되지 맞아.
근데 그래도 일반인 치곤 잘 먹기는 해. 그지? 음.
아니야 보통 남자들도 그 정도 먹어.
야 짬뽕 이거 한 그릇 다, 먹- 한 그릇 다 먹고 여기다 밥 한 공기 비벼가지고 먹고서는 탕수육 이만한 거 에? 중짜리 다 내가 다 먹었는데 이거를 일반 남성들도 이만큼 먹는다고?
나 예전에 그 정도는 다 먹어봤.
데리고 와봐. 누가 있는데? 내 앞에 앉혀놔.
남성들이 아니라 난 예전부터 그렇게 먹었는데. 정말 뚱뚱하진 않았어 그때.
닭광이라고 안 해봤어? 닭광이라고 안 해봤어?
음.
해봤지?
그냥 단무지 주세요 하면 되지 뭔.
닭광이라고 한 번이라도 해봤어? 안 해봤어?
잘 안 쓰는데 그런 말.
해봤지? 좀 솔직해집시다. 뭐 자기는 맨날 고운말 쓰는 척 자기네들은 응? 표준어만 쓰는 척 하지 마시고 좀 솔직해지십시다.
미국인가?
응? 마지막 닭광이 좀 물렀다. 아이씨.
끝.
아이씨?
미안 미안.
아저씨. 아저씨?
오늘도 30대 아재 아재와 우리 넌 몇 몇 대라고 해야 되냐? <laughs> 얘는 몇 대라고 해야 돼?
미치야?
미취학 아동 미취학 아동의 우당탕탕 우당탕탕 먹방 일기 먹방 브이로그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아니, 뭐라 그래? 유아, 유아.
자 구독과 좋아요
어?
이건 아니야?
윙크하지 마세요. 토할 수도 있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재호도 한마디 해. 어?
어, 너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까 했어, 난.
야 이제 꺼라 여보 꺼주세요. 빠잉.
야,.